새학교 새학기 교복과 책, 다양한 준비물을 구비하려다 보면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에 마포구는 관내 소재 초등고등학교에 입학하는 구민을 대상으로 입학 준비금을 지원해 왔습니다. 올해부터는 관외 소재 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들까지도 대상이 확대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2024년부터 마포구민 중 타 시도 소재 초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들을 위해 입학준비금을 지원합니다. 그동안은 관내 학교 입학생만 지원했는데 올해는 그 대상이 관외 학교로 입학하는 1학년까지로 확대된 겁니다. 지원금액은 1인당 초등 20만 원, 중고등 30만 원 이내로 입학에 필요한 교복이나 도서, 전자기기 등을 구매할 때 실제 지출한 비용만큼 현금으로 지급됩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10월 31일까지로 신청서와 지출 증빙 서류를 이메일로 제출하거나 마포구청 교육정책과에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